2024년 2월 어느 추운 아침 58세의 한 여성이 중학교 졸업식장에서 학생들의 함성 속에 꽃다발을 받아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꽃다발 속에는 33년간 억눌렀던 욕망이 숨겨져 있었고 그녀는 곧 그 욕망 때문에 1억 원의 빚더미에 앉게 됩니다. 자유를 찾아 떠난 여행이 어떻게 인생을 파괴하고 또 다시 일으켜 세웠는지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윤지현은 졸업식이 끝나고 교무실로 돌아왔습니다. 책상 위에는 33년간 쌓아온 물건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낡은 출석부, 학생들이 준 편지들, 그리고 마지막 월급 명세서. 그녀는 명세서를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퇴직금은 생각보다 적었습니다. 세금을 떼고 나면 5천만 원 정도. 33년의 대가치고는 너무 초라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지연에게 남편 김상우가 말했습니다. 이제 좀 쉬어. 우리 나이에 무리하지 말고 조용히 살자고. 상우는 은행원으로 30년을 일하다 2년 전에 먼저 퇴직했습니다. 그는 현실적인 사람이었습니다. 돈을 쓰는 것보다 모으는 것에 익숙했고 모험보다는 안정을 선호했습니다. 지연은 대답 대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2월의 하늘은 잿빛이었습니다. 조용히 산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 그저 낮에는 TV를 보고 저녁에는 일찍 잠들고 가끔 동네 슈퍼에 장을 보러 가는 삶. 그게 전부일까? 그날 밤 지연은 잠들지 못하고 스마트폰을 켰습니다. 유튜브를 넘기다가 한 영상에 눈이 멈췄습니다. 제목은 은퇴 후 캠핑카로 전국 일주하는 부부였습니다. 영상 속 부부는 70대였지만 눈빛만큼은 20대 청춘처럼 빛났습니다. 그들은 해변에서 커피를 마시고 산 정상에서 라면을 끓이고 별을 보며 웃었습니다. 지연은 영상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한 편, 두 편, 세 편, 새벽 2시가 넘어서야 그녀는 스마트폰을 내려놓았습니다. 가슴 한가운데가 뜨거웠습니다. 이건 부러움이 아니었습니다. 갈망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지연은 상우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도 캠핑카 사서 여행 다녀볼까? 상우는 커피를 마시다 멈췄습니다. 뭐?
캠핑카. 당신 정신 있어? 진심이야. 나 33년 동안 학교에만 갇혀 살았잖아. 이제 좀 살아보고 싶어. 살아본다고 캠핑카를 사. 그거 관리비만 얼마인데. 기름값, 수리비, 보험료. 우리 퇴직금으로 어떻게 감당해? 그냥 중고로 사면 되잖아. 비싸지 않을 거야. 상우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지연의 눈빛은 평소와 달랐습니다. 간절했고 단단했습니다. 그는 아내가 이런 표정을 짓는 걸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일주일 후 두 사람은 경기도 외곽의 중고 캠핑카 매장에 서 있었습니다. 10년 된 국산 캠핑카였습니다. 페인트는 바래 있었고 타이어는 낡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연에게는 그 캠핑카가 마치 우주선처럼 보였습니다. 사장님이 말했습니다. 이거 요즘 인기 많아요. 엔진은 튼튼해요. 2,800만 원인데 현금이면 2,500에 드릴게요. 상우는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당신, 이거 사면 우리 예산 반 넘게 날아가. 괜찮아. 나머지로 기름값이랑 생활비 쓰면 돼. 당신 말대로 안 될 거야. 그래도 해보고 싶어. 한 번만. 상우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는 지갑을 꺼냈습니다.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순간 지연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2024년 3월 초 두 사람은 첫 여행을 떠났습니다. 목적지는 남해의 미조항이었습니다. 새벽 5시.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도로 위로 캠핑카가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지연은 조수석 창문을 열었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스쳤습니다. 그 바람은 33년간 맡아보지 못한 자유의 냄새였습니다. 여보, 이게 진짜 인생이야. 누가 뭐라 해도 난 후회 안 해. 상우는 아무 말 없이 핸들을 잡았습니다. 그도 사실은 조금 설레고 있었습니다. 오후 4시, 그들은 미조항에 도착했습니다. 바다는 잔잔했고 하늘은 노을빛으로 물들고 있었습니다. 지연은 캠핑카에서 내려 모래사장을 걸었습니다. 발끝에 차가운 물결이 닿았습니다. 그녀는 눈을 감았습니다. 이 순간이 꿈이 아니길 바랐습니다. 저녁에는 캠핑카 옆에 간이 테이블을 펼쳤습니다. 상우가 가스버너에 냄비를 올리고 된장찌개를 끓였습니다. 김치, 계란말이, 그리고 소주 한 병. 소박했지만 그 어느 식사보다 맛있었습니다. 여보, 이거 찍어줘. 지연은 스마트폰을 건넸습니다. 상우가 사진을 찍었습니다. 노을을 배경으로 미소 짓는 아내의 모습이 화면에 담겼습니다. 지연은 그 사진을 SNS에 올렸습니다. 제목은 퇴직 첫날의 일몰이었습니다. 몇 분 만에 좋아요가 쏟아졌습니다. 댓글도 달렸습니다. 부럽다. 진짜 용기 있으시네요. 저도 언젠가 이렇게 살고 싶어요. 지연은 댓글을 하나하나 읽으며 웃었습니다. 처음으로 느끼는 감정이었습니다. 인정받는다는 느낌. 누군가의 아내도 선생님도 아닌 윤지연으로서 인정받는 느낌. 그날 밤 두 사람은 캠핑카 안에서 나란히 누웠습니다. 창밖으로 별이 보였습니다. 지연은 상우의 손을 잡았습니다. 고마워, 여보. 이렇게 해줘서. 상우는 대답 대신 손을 꽉 쥐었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두 사람은 남해를 떠나 전라도로, 다시 충청도로 이동했습니다. 매일이 새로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창밖 풍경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어떤 날은 산이었고, 어떤 날은 바다였고, 어떤 날은 호수였습니다. 지연은 SNS에 매일 사진을 올렸습니다. 일출, 일몰, 음식, 풍경, 팔로워 수가 늘어났습니다. 500명, 1000명, 1500명. 댓글도 점점 많아졌습니다. 정말 멋진 인생이에요. 저도 퇴직하면 이렇게 살래요. 지연은 그 댓글들에 중독되기 시작했습니다. 더 멋진 사진을 찍고 싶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SNS만큼 아름답지 않았습니다. 두 달째 상우는 가계부를 펼쳤습니다. 숫자들이 빼곡했습니다. 기름값, 통행료, 캠핑장 사용료, 식비, 세탁비, 그리고 이것저것 사소한 비용들. 상우는 계산기를 두드리다 입을 열었습니다. 여보, 우리 이미 예산 다 썼어. 뭐? 벌써. 당신이 계획 세울 땐 한 달에 150만 원이었잖아. 근데 실제론 250만 원씩 나가고 있어. 지연은 당황했습니다. 그럼 조금만 아끼면 되잖아. 이미 2개월 동안 500만 원 넘게 초과했어. 이러다간 1년도 못 버텨. 걱정 마.
조금만 더 하면 돼. 이번 달까지만. 상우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표정은 어두웠습니다. 지연은 그날 밤 SNS를 열었습니다. 화면에는 다른 캠핑카 여행자들의 사진이 가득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행복해 보였습니다. 아무 걱정 없이 웃고 있었습니다. 지연은 자신의 피드를 봤습니다. 자신도 똑같이 웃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반쪽짜리 미소였습니다. 3월 말 캠핑카가 전라도 변두리 국도에서 멈춰섰습니다. 엔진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더니 갑자기 시동이 꺼졌습니다. 상우가 시동을 다시 걸려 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두 사람은 근처 정비소로 캠핑카를 견인했습니다. 정비사가 엔진을 살펴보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거 엔진 내부가 많이 상했네요. 교체해야 할 것 같은데 얼마나 들어요? 부품값이랑 공임 합쳐서 최소 400만 원은 나올 거예요. 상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지연도 말을 잃었습니다. 정비소 밖으로 나온 상우가 말했습니다. 여보, 이쯤에서 그만하자. 더 이상은 무리야. 지연은 눈을 부릅떴습니다. 무슨 소리야. 우리가 여기서 멈추면 난 평생 후회할 거야. 후회. 지금 우리 통장 잔고가 얼마인지 알아? 1,500만 원밖에 안 남았어. 여기서 400 쓰면 1,100이야. 그걸로 어떻게 살아? 그래도 고쳐야 해. 이 차가 없으면 우리 여행도 끝이잖아. 상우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는 카드를 꺼냈습니다. 지연이 그 카드를 받아 정비소로 들어갔습니다. 카드를 긁는 순간 그녀는 눈을 감았습니다. 가슴이 무거웠습니다. 그날 밤 불 꺼진 캠핑카 안에서 두 사람은 단 한마디도 나누지 않았습니다. 침묵만이 두 사람 사이를 가득 채웠습니다. 4월 고장은 반복됐습니다. 수도관이 터졌습니다. 타이어가 펑크 났습니다. 냉장고가 작동을 멈췄습니다. 하나를 고치면 다른 곳이 망가졌습니다. 수리비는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상우는 매일 가계부를 보며 한숨만 쉬었습니다. 지연은 그런 남편을 외면하고 스마트폰만 들여다봤습니다. SNS에는 여전히 웃는 사진만 올렸습니다. 아름다운 풍경, 맛있는 음식, 행복한 표정. 하지만 그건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어느 날 상우가 말했습니다. 당신 SNS 보면 우리가 천국에 사는 것 같던데. 지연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왜 거짓말을 올리는 거야? 우리 지금 이렇게 힘든데. 거짓말 아니야. 나한텐 진짜야. 그게 무슨 소리야. 남들은 다들 멋지게 사는데 왜 나만 실패해야 해? 나도 잘 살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 상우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고개를 돌려 창밖을 봤습니다. 두 사람 사이의 거리가 점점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5월 초 강원도 인제 하늘에서 비가 쏟아졌습니다. 상우가 운전을 하고 있었습니다. 빗길이라 속도를 줄였지만 길은 미끄러웠습니다. 갑자기 앞에서 차 한 대가 급정거를 했습니다. 상우가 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하지만 캠핑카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타이어가 빗길에 미끄러지며 차체가 옆으로 쏠렸습니다. 여보, 지연이 소리쳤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캠핑카는 도로 옆에 수로로 미끄러져 들어갔습니다. 쿵 하는 소리와 함께 차가 멈췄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습니다. 두 사람은 떨리는 손으로 안전벨트를 풀었습니다. 하지만 캠핑카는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앞 범퍼는 찌그러졌고 헤드라이트는 깨졌고 차체는 기울어져 있었습니다. 견인차가 도착했습니다. 다시 정비소로 갔습니다. 정비사가 차를 살펴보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건 수리비가 엄청 나올 겁니다. 최소 1,800만 원은 각오하셔야 해요. 상우가 소리쳤습니다. 1,800만 원. 그럼 우리 남은 돈 다 날아가잖아. 그래도 고치려면 그 정도는 들어야 합니다. 상우는 정비소 밖으로 나와 도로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는 고개를 감싸쥐고 울분을 터뜨렸습니다. 이게 당신이 말한 자유야? 이게? 이제 우린 빚만 남았어. 빚. 지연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도 도로 옆에 앉아 하늘만 봤습니다. 빗방울이 얼굴에 떨어졌습니다. 그 빗물이 눈물인지 빗물인지 구분이 안 됐습니다. 나는 도대체 뭘 쫓고 있었던 걸까? 상우가 말했습니다. 이제 집으로 가자. 차는 폐차하고. 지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었습니다. 5월 중순 두 사람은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캠핑카는 폐차했습니다. 폐차 비용으로 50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게 전부였습니다. 집에 도착한 지연은 방문을 닫았습니다. 며칠 동안 나오지 않았습니다. 밥도 먹지 않았습니다. 상우가 문을 두드렸지만 대답이 없었습니다. 지연은 침대에 누워 천장만 봤습니다. 머릿속이 하얬습니다. 자유를 찾아 떠난 여행. 하지만 돌아온 건 빚뿐이었습니다. 카드 대금이 밀렸습니다. 통장 잔고는 바닥났습니다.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야 했습니다. 1억 원. 나는 왜 이렇게 된 걸까? 나는 뭘 잘못한 걸까? 어느 날 오후, 지연은 거실로 나왔습니다. TV가 켜져 있었습니다. 뉴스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화면에 익숙한 얼굴이 보였습니다. 자신이 가르쳤던 학생이었습니다. 이제는 대학생이 된 그 학생이 인터뷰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 윤지현 선생님을 만났어요. 선생님은 제가 미술에 재능이 있다는 걸 알아봐 주셨어요. 저한테 용기를 주셨고 덕분에 미대에 진학할 수 있었습니다. 윤 선생님은 제 인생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지연은 그 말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신은 학생들에게 길을 열어줬지만 정작 자신의 길은 막고 있었습니다. 자유를 쫓다가 오히려 자신을 올감했습니다. 그날 밤 지연은 상우에게 말했습니다. 미안해. 내가 너무 욕심을 부렸어. 상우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도 미안해. 당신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어. 우리 이제 어떻게 하지? 하나씩 해결하자. 천천히. 6월부터 두 사람은 다시 시작했습니다. 빚을 갚기 위해 일을 찾았습니다. 지연은 지역문화센터에서 미술 강사 자리를 얻었습니다. 한 달 수입은 70만 원 남짓이었습니다. 상우는 근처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시작했습니다. 급여는 없었지만 마음은 편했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습니다. 빚은 생각보다 천천히 줄었습니다. 매달 카드 대금을 내고 나면 남는 돈이 거의 없었습니다. 외식은 꿈도 꿀 수 없었습니다. 두 사람은 도시락을 싸서 공원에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어느 날 상우가 말했습니다. 여보, 이거 보니까 진짜 여행 같지 않아? 뭐가? 매일 다른 풍경을 보잖아. 오늘은 이 벤치에서 밥 먹고 내일은 저 나무 아래서 먹고 이것도 여행 아닐까. 지연은 웃었습니다. 오랜만에 진심으로 웃었습니다. 맞아. 이게 진짜 여행이야. 문화센터에서 지연은 다시 붓을 잡았습니다. 학생들에게 그림을 가르쳤습니다. 처음엔 서툴렀지만 점점 익숙해졌습니다. 학생들은 지연을 좋아했습니다. 수업이 끝나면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선생님, 이 색은 어떻게 섞어요? 선생님, 저도 선생님처럼 그림 잘 그리고 싶어요. 그 질문들이 지연에게는 힘이 됐습니다. 자신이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1년이 지났습니다. 2025년 5월, 지연은 SNS를 열었습니다. 오랜만이었습니다. 1년 동안 한 번도 사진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팔로워 수는 줄어들어 있었습니다. 댓글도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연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마지막 글을 썼습니다. 캠핑카는 떠났지만 내 마음의 여행은 계속된다. 자유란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받아들이는 것이었다. 오늘도 나는 붓을 들고 나의 하루를 그린다. 글을 올리고 스마트폰을 내려놓았습니다. 창밖에는 봄 햇살이 비치고 있었습니다. 상우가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여보, 오늘 점심 뭐 먹을래? 지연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김밥 싸서 공원 갈까? 좋지. 두 사람은 나란히 부엌으로 갔습니다. 김을 펴고 밥을 올리고 재료를 얹었습니다. 소박한 김밥이었지만 그 어느 음식보다 맛있을 것 같았습니다. 저녁, 상우가 물었습니다. 여보, 후회돼. 지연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이제야 비로소 내가 나로 사는 법을 배웠어. 상우는 미소 지었습니다. 두 사람은 창밖을 봤습니다. 노을이 지고 있었습니다. 빌딩 사이로 보이는 노을이었지만 그 어느 바다보다 아름다웠습니다. 지연은 생각했습니다. 자유는 멀리 있는 게 아니었다. 캠핑카 안에도 바다에도 산 정상에도 없었다. 자유는 바로 이 순간 남편과 함께 김밥을 먹으며 노을을 바라보는 이 평범한 일상 속에 있었다. 자유는 준비된 마음에게만 허락된다. 그리고 지연은 이제야 준비됐다.